봐요.
응?
강다니엘 분이요.
저 다리 한쪽이 잘렸어요.
응? 응? 에? 에? 다리 한쪽이 잘렸다. 우와, 다리 한쪽이 잘렸다는 갱. <laughs> 다리 한쪽이 잘렸대요.
뭐야?
야! 진짜 잘렸네. 안 보여줄 거야. 내가 나 혼자 몰라. <laughs> 왜 다리 뒤로 꺾은 거예요? 야! 야! 이모, 이모, 나 거기 누워야 돼요.
여기?
이거 충전해야 돼. 이걸로 이어폰 충전 돼요? 잘 돼요?
왜 보는지. 이모 나이는 손도 못 걸어요. 아, 이게 뭐야?
으짜.
아, 이게 뭐야? 이거 불편하잖아.
아, 언니가 내가 더 불편해, 언니 때문에.
뭐 이거?